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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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엑시콘 경영지원팀에서 일하고 있는 유상원 프로입니다.
저는 엑시콘에서 소프트웨어 개발을 담당하고 있는 황희철 프로입니다.
저는 와이아이케이에서 하드웨어 개발을 담당하고 있는 강지수입니다.
오늘 채용 설명회는 이렇게 진행될 예정입니다. 첫 번째 순서로 저희 그룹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와이아이케이, 엑시콘 회사별로 각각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전체 직무에 대한 소개, 그리고 연구개발 직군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회사에 지원해야 하는 이유, 저희 회사의 경쟁력과 사내제도, 그리고 인재상 등을 안내할 예정입니다.
우리 그룹은 반도체 테스터 장비 및 부품 중심의 회사들로 구성되어 있고요. 그중 와이아이케이씨와 엑시콘 그리고 샘씨엔에스가 상장사에 해당합니다. 이번 채용 설명에서는 와이아이케이씨와 엑시콘 두 회사를 중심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반도체 부품과 테스터 프로세서 상에 우리 그룹의 기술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 중 와이아이케이씨와 엑시콘은 완성된 장비를 제공하는 회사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먼저 와이아이케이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희 와이아이케이 주식회사는 전공정 반도체 메모리 검사 장비 전문 기업으로 장비의 개발부터 제조, 유통, 에이에스에 이르기까지 세계를 이끄는 반도체 장비 total test solution 회사라는 비전을 목표로 매진하고 있는 글로벌 강소기업입니다. 세계를 이끌어갈 반도체 total test solution 기업 와이아이케이.
와이아이케이는 국내 유일한 메모리 웨이퍼 테스터 기업으로 메모리 테스터의 국산화에 기여한 회사입니다. 회사 규모는 중견 기업으로 이천십칠 년에 코스닥에 상장하였고 현재 차세대 메모리 테스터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와이아이케이는 국내 판교 연구소와 아산 공장 외에도 일본의 도쿄 그리고 하마마츠에 연구소를 두고 있으며 연구 개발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와이아이케이 제품으로는 화면에 보는 것처럼 다양한 웨이퍼 테스터들이 있습니다. 현재는 엠티 팔십삼 시리즈라는 차세대 웨이퍼 테스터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한국과 미국, 일본, 대만에 백오십이 개의 특허가 등록되어 있는 등 기술 선도를 위해 꾸준히 노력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다음은 엑시콘입니다.
품질을 위한 기준이라면 더 어려워도 괜찮습니다. 우리 스스로에게 더 엄격해야만 더 높은 가치로 이어질 수 있다고 믿습니다. 우리들의 삶에 기여하고 좋은 세상을 만들어가는 바로미터. 우리의 운명. 반도체. 주식회사 엑시콘.
엑시콘은 반도체 제조 공정 중 파이널 테스트 공정의 장비를 생산하는 기업입니다. 이천십오 년에 코스닥에 상장하였고 이천십팔 년에는 월드 클래스 삼백으로 선정되는 등 우수한 기술력을 인정받았습니다. 엑시콘은 판교와 천안에 연구소를 두고 연구개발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우선 자사 장비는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메모리 테스터뿐 아니라 세계 최초로 피씨아이이 젠 파이브 에스에스디 테스터를 양산하는 데 성공하였고 엔비티, 에스오씨 테스터 또한 양산을 추진하고 있으며 반도체 기술 개발 동향에 따라 사업 영역을 다각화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국산화 제품 포트폴리오를 확대하면서 해외 진출 또한 적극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엑시콘은 반도체 테스터의 다양한 분야에 다수의 특허를 획득하면서 기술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우리 회사의 주요 직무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 회사의 직무는 크게 영업 및 마케팅, 하드웨어 개발, 소프트웨어 개발, 통합 시스템 개발, 제조 품질, 고객 지원을 위한 에스이 및 씨에스 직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영업 및 마케팅은 우리 제품을 고객에게 프로모션하고 고객에 직접적으로 소통하는 역할을 합니다. 하드웨어 개발 직무는 회로를 설계하고 검증 작업을 통해서 실제 반도체 테스트에 사용되는 보드를 개발합니다. 소프트웨어 직무는 하드웨어 제어 및 디바이스 평가를 위한 기능 개발을 수행합니다. 보드의 개발이 완료되면 통합 시스템 개발 단계에 들어가서 설계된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통합하는 시스템을 개발합니다. 이 세 가지 단계가 알앤디에 포함되는 영역입니다. 통합 시스템이 개발 완료되면 제조 직무는 양산을 위한 체계화된 프로세스에 따라서 제품을 생산하며 최종적으로 품질 직무에서 생산된 제품이 고객에 납품 가능한지 여부에 대해서 평가합니다. 제품이 고객에 납품되면 고객 지원 직무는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에 대해서 유지보수를 수행합니다.
먼저 하드웨어 개발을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하드웨어 개발 업무는 크게 회로 설계, 에프피지에이 설계, 검증 및 평가 순으로 진행됩니다. 회로 설계는 실제 보드의 아날로그 및 디지털 회로를 설계하는 업무를 합니다. 제품의 성능을 향상시키기 위해 부품과 소비 전력을 검토하고 노이즈 최소화 및 고속 신호의 signal integrity 최적화 설계 등이 주요 업무가 됩니다. 에프피지에이 설계는 보드의 기능적인 동작 구현을 위해 로직 레벨의 회로를 설계하는 업무를 합니다. 고속 회로 설계를 바탕으로 알티엘 코딩과 시뮬레이션 환경을 구축하고 레포트와 타이밍 분석을 통한 최적화를 진행합니다. 검증 단계에서는 제품의 안정성 검토와 함께 제품이 고객사의 요구사항에 부합하는지, 내부 설계 기준에는 적합한지 검토합니다. 보드 단위의 검증과 시스템 검증을 진행하고 피드백을 통한 회로 수정 등의 설계 개선 업무가 진행됩니다. 하드웨어 개발 직무에 필요한 역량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필수 역량이라면 전자회로에 대한 지식이 있어야 하고, 우대사항이라면 오알캐드, 비바도 등의 설계 툴을 경험해 보신 분들이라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해당 직무를 통해 고속회로 설계에 대한 전반적인 역량 강화와 다양한 소자에 대한 이해 등으로 하드웨어 설계 전문성을 키울 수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개발은 기술 연구, 기능 개발, 검증의 세 가지 프로세스로 이루어집니다. 기술 연구는 업무 프로세스 중에서 핵심적인 부분으로 반도체 디바이스 변화에 대응하기 위한 차세대 기술 연구와 고객 요구 기술 개발을 위한 분석을 수행합니다. 우리 회사는 반도체 테스터 장비를 개발하는 만큼 스토리지, 메모리, 에스오씨 등에 대한 신기술과 프로토콜에 대한 연구를 주로 합니다. 기능 개발은 연구 및 분석된 기술을 바탕으로 하위 호환과 신규 기능에 대한 안정성과 성능을 보장하기 위한 설계를 진행하며, 설계는 내부 피드백과 고객 요구사항이나 프로토콜에 부합한지 지속적인 검토를 진행합니다. 설계가 완료되면 개발이 이루어지며, 최종 단계인 검증은 신규 기능에 대한 단일 검증, 사이드 이펙트 검증, 여러 장의 보드를 기반으로 한 매스 평가가 이루어집니다. 소프트웨어 개발에 필요한 필수 역량으로는 컴퓨터 공학 관련 전공자 및 C와 C 플러스 플러스 언어를 다룰 수 있는 인원이면 충분합니다. 추가적으로 C샵이나 디바이스 드라이버에 대한 경험이 있으면 더욱 좋습니다. 우리 회사에서 소프트웨어 개발을 통해서 호스트 관점에서 각 디바이스에 대한 동작 방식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고, 소프트웨어 개발 프로세스에 대한 경험을 바탕으로 기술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우리 회사의 경쟁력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회사는 인재 중심, 기술 중심의 회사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우수한 기술을 선도하는 회사가 목표인 만큼 우수한 인재를 육성하고 성과에 대한 보상이 따르는 회사 제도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또한 글로벌 네트워크도 탄탄하게 형성되어 있는데요. 최근 미국의 신규 고객사를 확보하였고 계속해서 해외 고객사 포트폴리오를 확장하고 있습니다. 반도체가 미래 산업의 필수 요소라는 점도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이 디지털로 전환되면서 전자기기에 대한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했고, 이에 따라 반도체 산업이 초호황이라는 점은 모두 알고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지금까지는 모바일이나 피씨 분야에 반도체가 주로 사용되었다면 미래에는 반도체가 사용될 수 있는 범위가 과거보다 더 넓어질 것입니다. 인공지능이나 사물인터넷, 빅데이터, 자율주행 등 부각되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반도체의 수요는 계속 증가해 갈 것이며 필연적으로 반도체 산업도 더욱 각광받을 것입니다. 반도체 수요 증가는 실제 매출액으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반도체 장비 매출액이 이천이십 년 칠백십억 달러에서 이천이십일 년에는 무려 사십사 퍼센트 성장하여 최초로 천억 달러를 돌파하였습니다. 이십이 년에는 십오 퍼센트 성장할 것으로 전문가들이 전문, 전망하고 있고요. 반도체 장비 시장의 글로벌 주요 시장은 바로 한국, 대만, 미국, 중국으로 우리나라는 반도체 장비 시장의 성장을 견인하는 주요 나라입니다. 반도체 시장이 커짐에 따라 테스트 장비 시장 규모 또한 함께 성장하고 있는데요. 이천이십 년부터 이십일 년 그리고 이십이 년 이 전망치를 보시면요. 꾸준히 시장 규모가 커지고 있습니다. 수치상으로 볼 수 있듯이 테스터 장비사인 우리 회사의 미래도 밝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반도체 산업의 성장에 의한 경쟁력 외에 우리 회사만의 강점에 대해서도 소개해드려야겠죠. 와이아이케이 엑시콘의 메모리 테스터는 국내 일 위, 세계 삼 위의 점유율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주요 고객은 디램 분야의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미국 마이크론이고요. 낸드 분야에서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일본의 키오시아, 미국의 마이크론, 웨스턴 디지털로 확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 최고 반도체 기업인 삼성전자에서 와이아이케이의 웨이퍼 테스터 장비의 점유율은 무려 팔십 퍼센트에 달하고 있습니다.
우리 회사는 인재중심, 기술중심 회사를 지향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임직원의 회사 생활을 다양한 방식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엔지니어에게 기숙사를 지원하고 유연근무제를 도입하여 본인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 근무도 가능합니다. 또한 다양한 복리후생 제도를 운영하고 있고요. 최근에는 모든 구성원의 호칭을 프로로 통일하여서 상호 존중의 문화가 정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엠비오 방식의 평가 제도를 도입하여서 투명하고 공정한 인사평가와 성과에 따른 보상 시스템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우리 회사는 다양한 교육 체계를 구축하여 운영하고 있는데요. 신입사원은 입사와 동시에 신입사원 육성 프로그램을 통해 기본 소양 교육과 사업장 견학, 부서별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교육이 실시됩니다. 더불어 신입사원 오제이티 프로그램과 함께 멘토링을 통한 조기 전력화 프로그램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재직자의 경우 직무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도록 어학 교육 프로그램 지원, 사내 직무 교육을 통한 꾸준한 성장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또한 계층별로 리더십 소양을 기를 수 있도록 프로그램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지난 칠월에는 작년에 입사하신 신입사원들의 일 주년 행사를 진행했는데요. 지난 일 년을 돌아볼 수 있어서 좋았다는 평이 많았습니다. 여기 사진 잘 보이시나요? 이번 신입사원 일 주년 행사 때는 마술사 최현우님의 강연 시간도 있었습니다. 신입사원 행사한다고 지루한 프로그램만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재미있는 강연을 준비하는 등 교육에 아낌없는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회사 분위기가 어떤지 궁금하신 분들도 많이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앞에서 아무리 수평적 호칭이다, 자유로운 의사소통이다 많이 얘기했지만 실제로 다니시는 분들의 인터뷰만큼 와닿는 건 없겠죠? 그래서 저희가 재직자분들께 인터뷰를 요청했습니다. 인터뷰에는 이런 내용이 담겼네요. 저는 특히 후배들에게 지식을 전달하는 것에 적극적이라는 부분에 동감합니다. 황인철 프로님은 회사 분위기가 어떻다고 생각하시나요?
음, 저는 회사가 면학을 장려하는 분위기라 생각하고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덕분에 회사를 다니면서 제 커리어 확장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단순히 기계적인 업무만 하는 것이 아니고 연구와 개발을 병행해 가면서 제 역량 강화에 좀 큰 도움을 받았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강지수 프로님은 어떠신가요?
음, 저도 그렇게 생각한 적이 있어요. 그 외에는 저는 어, 우리 회사가 굉장히 수평적이고 또 상호 존중을 해주는 그런 분위기가 있다고 봐요. 왜냐하면 저도 그렇고 어, 다른 선후배들 상관없이 다들 친하게 지내시는 편이거든요. 그리고 또 회의할 때나 평소에도 의견을 자유롭게 말할 수 있는 분위기예요. 그런 점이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회사에 대해서는 충분히 소개를 드린 것 같고요. 이제 저희 회사 인재상과 채용 계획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재상은 열정, 전문성, 인간미 세 가지를 꼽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열정입니다. 변화와 혁신을 주도할 수 있는 열정이 있는 신입사원이 저희 회사가 바라는 인재상이고요. 두 번째로는 전문성입니다. 처음부터 전문성이 있을 수는 없겠죠. 다만 최고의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도록 전문가가 되고자 노력하는 인재가 저희 회사의 두 번째 인재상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인간미입니다. 일만 잘하는 사람은 조직에서 좋은 영향을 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올바른 가치관을 바탕으로 행동하는 인간미 있는 인재가 바로 저희 회사에서 원하는 인재상입니다.
저희 와이아이케이씨 엑시콘의 문은 언제나 열려 있습니다. 열정이 있는 예비 신입사원 여러분들의 많은 지원 바라겠습니다. 채용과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저희 홈페이지에 있는 이메일로 연락 주시면 언제든 답변 드리겠습니다. 시간 내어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채용 설명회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와이아이케이 엑시콘 채용 설명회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